자신의 자연스러운 매력도를 변경하려는 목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는 패션과 액세서리 선택 외에도 자신의 피부에 문신을 새기는 그런 모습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물론 최근 현상은 아니지만 많은 서구 사회에서 점점 문신은 더 흔해지고 있죠. 따라서 문신이 남녀의 매력도와 성격 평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문신은 매력이라고 하는 영역에 있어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남자에게 문신은 위험 감수와 그리고 감각 추구 성향을 나타내며 집단 멤버십에 더해서 지배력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여성의 경우 문신은 외모를 향상시키고 여성성을 강조하는 것과 좀 더 상관관계가 있어 보입니다. 독일 괴팅겐 대학교의 실케 볼라브 교수가 진행한 연구를 보게 되면 여성들은 문신을 한 남성들을 더 건강하고 매력적으로 평가했다는 것을 발견했죠. 하지만 남성들의 경우 문신을 한 여성들을 두고 덜 건강하고 캐주얼한 성관계를 추구할 가능성을 더 높게 봤으며 무엇보다도 과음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은 중장기적인 연애를 찾는 남성들에게 썩 매력적으로 다가가진 않죠. 따라서 남성의 경우 문신은 생물학적 그리고 행동적 평가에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는 있지만 여성의 경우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이 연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 브르타뉴 슈드 대학교의 사회인지심리학자 교수인 니콜라 게겐도 문신이 여성의 매력도 평가를 증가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했죠. 하지만 유명한 해변에서 진행된 현장 연구를 보게 되면 남성들은 문신을 한 여성들에게 더 자주 그리고 더 빠르게 접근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신의 존재 여부가 그 여성의 매력도에는 큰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남자의 관심과 주의를 끄는 데에는 여자의 문신은 확실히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여성의 매력도 수준에 관계없이 남성들은 성적 관심과 접근 가능성의 물리적인 신호로서 여자의 문신에 끌릴 수가 있습니다. 문신을 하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개인적인 이유뿐만이 아니라 성취를 기념하거나 아니면 경험을 추억하기 위해서 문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여자의 문신은 남자의 문신에 비해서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봤을 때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문신을 한 여성들은 성적으로 훨씬 더 캐주얼한 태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남자와의 첫 데이트에서 성관계를 가질 가능성 또한 더 높다고 평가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문신을 한 여성은 실제로 문신이 없는 여성보다 성관계 파트너 숫자가 더 많았을 뿐만이 아니라 일회성 성관계도 더 많다는 것이 밝혀졌죠. 물론 여성의 문신을 두고 사회적인 편견이 작용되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한 편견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편견으로부터 나를 방어할 필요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